안녕하세요. 명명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바람이 오지게 부니 짬뽕이 땡기더라고요. 짬뽕 먹으러 만수동에 나왔습니다. 왜 만수동이냐? 여기에 인천 최저가 짬뽕이 있걸랑요? 많이들 방문해 보셨습니까? 우화요리 오츠오츠 하오츠입니다. 오츠오츠 하오츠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제일 가까운 역은 칠백 미터 만수역, 주차 장소는 딱히 없습니다. 구독자님 덕분에 사 개월 전에 방문했었는데 저렴하기도 하고 취향 저격이라 또 왔습니다. 내부입니다. 손님들이 많이들 식사 중이셔서 홀은 예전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프라이빗한 칸막이가 있는 근사한 홀을 가지고 있는 동네 중식당이에요. 분위기 편안하고 좋습니다. 여긴 밑반찬 코너. 주류 음료 창고 확인하시고요. 원산지 확인하세요. 지난번과 같은 자리에 착석했습니다. 메뉴판 변동 없더라고요. 매주 월요일 휴무. 메뉴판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전체적으로 저렴한 편인데 짜장 사천 원, 짬뽕 오천 원, 식사료는 더 저렴해요. 그리고 여기서 식사료는 메뉴당 현금 할인 천 원씩이 가능합니다. 짜장면 삼천 원, 짬뽕 사천 원에 먹을 수 있는 셈이죠. 요즘 분식집 라면이 사천 원인 거 아시죠? 또랭이가 재방문한 이유입니다. 사천 원 짬뽕 퀄리티를 확인하세요. 딱히 특별할 거 없는 홍합짬뽕이에요. 다만 가격이 깡패. 양도 무난무난. 하지만 가격이 깡패. 인천의 사천 원짜리 짬뽕은 아마 계양구에 한 군데 있고 여기 있고 딱 두 군데일 듯하네요. 뮴뮴뮴. 딱 근본 짬뽕맛. 요즘 만 원 가까이 하는 그런 짬뽕들처럼 엄청 유별난 맛은 아니지만 짬뽕이라 떠올리면 딱 생각나는 근본의 맛입니다.
홍합 꽤나 많이 들었죠잉? 저렴한 만큼 그 밖에 건더기는 많지 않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죠. 뮴뮴뮴. 딱히 설명 필요 없는 동네 짬뽕이에요. 콧물 찔끔 나오는 적당한 칼칼함에 빼어난 국물, 녹직 담백 짬뽕도 좋지만 또랭이는 이런 근본 짬뽕이 생각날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유튜브 하기 전 이 년 전쯤인가? 칠천 원에 배달 금액 모자라서 탕수육하고 많이 배달시켜 먹었죠. 근데 지금 사천 원에 먹고 있습니다. 이런 곳이 착한 모범 식당이 돼서 지원을 받아야 될 텐데 말이죠. 착한 식당에게 큰 도움은 못 되는 또랭이지만 힘 닿는 데까지 먹어드리겠습니다. 현금가 오천 원 볶음밥이에요. 퀄리리리 느낌 오시죠잉? 계란 후라이부터가 근본입니다. 뮴뮴뮴. 짜장 소스 튀지 않고 적당. 이거지. 뮴뮴뮴. 여기 볶음밥 평균 이상입니다. 볶음밥 강추드립니다. 한꺼번에 볶아 올려도 될 계란을 반숙 후라이로 주시고 볶음밥 자체도 기름 적당히 머금고 잘 볶아져 있어요. 육천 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혜자스럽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 단골 형님분이 볶음밥 뚝배기 드시는데 어찌나 시키고 싶던지 시켜보니 이거구라 싶네요. 짬뽕은 맛은 평균이지만 가격이 깡패. 볶음밥은 맛과 가격 퀄리티까지 셋 다 깡패네요. 사람마다 입맛이 달라 별로이신 분도 있겠지만 가격이 싹 깡패인데 입맛을 적응시키는 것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솔직 집 근처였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죠. 오츠오츠 하오츠 따봉 받아라.
디저트 먹으러 갈 거라 국물 남겼습니다. 동네 어머니들도 인정한 가성비 맛집. 짬뽕에 볶음밥 먹었는데 만 원 나온 거 실화냐? 무화요리 오츠오츠 하오츠. 사장님이 이번 연도도 착한 가격 유지하신다니 동네 분들 많이들 이용해보세요. 길 건너가 또랭이 단골빵집이더라고요. 행복뜨레 여긴 무조건 들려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햄버거 있네요?
잘 지내셨어요? 네.
햄버거 제가 사재기 하겠습니다.
<laughs> 네.
단골 손님 많이 생긴 거예요?
덕분에 많이들 오셨, 오셔서 계속 오시더라고요.
네.
오시던 분들은.
어, 와야죠.
햄버거도 전에는 오후에 한 번 했거든요.
네.
근데 오전, 손님들이 너무 많이 찾으셔서 오전, 오후로 하고 있어요.
네.
슈도 막 전화로 주문하고 오시고들 이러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었어요.
네. 킹슈슈 인기는 어때요?
좋았어요. 엄, 엄청 전화 오고 사가셨어요.
킹슈슈 인기,
<laughs>
킹슈슈 인기가 더 좋아요? 햄버거 인기가 더 좋아요? 남자들은, 남자들은 햄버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햄버거, 햄버거. 예, 예, 햄버거가 더 많이 나가요.
저 짬뽕 먹고서 위에서 여기 바로 위에 사천 원짜리 짬뽕 있어요.
네.
하오츠.
하오츠.
하오츠 뜻이 맛있다라는 뜻이래요.
어,
여기 사거리에서 옆에.
요렇게 또래 있는 행복뜨레 와서 사장님들 괴롭히면서 뻥 사재기까지 했습니다. 짬뽕 먹고 디저트까지 완벽. 햄버거 킹슈슈 리뷰는 마지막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그럼 내일 봬요.
어, 있어요.
또 봐 또 봐.